첫 번째, 필요할 때만 연락한다. 어쩌다 연락 오면 안부도 묻지 않고 부탁부터 말한다. 들어주기 곤란해 거절해도 무리해서 계속 조른다. 내가 부탁만 들어주는 존재같이 느껴진다면 관계를 고민할 시기다. 저기, 미안한데 로 시작되는 대화가 이제는 무섭다. 두 번째, 지갑을 안 들고 다닌다. 만나면 첫 대사가 돈 없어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다. 형편상 그런 것은 이해할 수 있다. 하지만 평소 하고 싶은 것 다 하면서 유독 나 만날 때만 돈이 없다. 나에게 밥 한 끼, 차 한 잔 사지 않는다면 그 사람과의 관계에 대해 고민할 필요가 있다. 세 번째, 종교나 정치적 신념을 강요한다. 사람은 누구나 종교나 정치적 신념이 다르기 마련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종교나 신념을 강요하는 사람이 많다. 내 신념을 존중해 주지 않거나 비판하는 사람을 계속 만나는 것은 매우 피곤한 일이다. 네 번째, 자기 자랑이 심하다. 꼭 나보다 우위에 있다는 듯 만나면 자기 자랑만 늘어놓는 사람이 있다. 누구나 좋았던 순간이 있고 자랑하고 싶은 일이 있지만 그것이 과하면 피곤해질 수 있다. 혹시 자랑할 일이 있다면 개인 일기장에 마음껏 올리도록 하라. 다섯 번째, 같은 고민을 반복해서 말한다. 고민을 털어놓는 것은 조언을 듣고 싶은 이유이다. 만나면 응석을 부리는 어린아이같이 매번 똑같은 고민을 말하는 사람이 있다. 또한 답을 정해놓고 물어보는 답정너 유형도 여기에 속한다. 조언을 해봤자 듣지도 않는다. 그냥 말이 하고 싶은 것이다. 그것이 쌓이다 보면 전화기에 그의 전화번호만 떠도 짜증이 밀려온다. 그래도 거절할 수 없어 받는다. 하지만 역시나 똑같은 고민을 털어놓기 바쁘다. 여섯 번째, 만나면 우울한 이야기만 한다. 현대사회를 살면서 우울하지 않은 사람은 드물다. 하지만 만나면 더욱더 우울함을 들게 하는 사람이 있다. 밝은 이야기로 함께 으쌰으쌰 하고 싶지만 매번 자신의 우울함만 계속해서 해소한다. 밝은 이야기로 함께 힘을 얻고 싶지만 오히려 힘이 쭉 빠지는 기분이 든다. 만남의 횟수를 줄이거나 나도 그런 사람이 아닌지 반성해 볼 필요가 있다. 일곱 번째, 남의 고민은 가볍게 여긴다. 사람이 각자 느끼는 삶의 무게는 다르다.
자신의 고민만 중요하고 내 고민은 그런 거 가지고 뭘 그래, 내가 너무 나약해서 그래. 내 고민에 비하면 그건 고민도 아냐, 내가 보기에 겨우 그래 라고 말하는 친구와는 계속해서 고민을 나눠야 할지 고민해 봐야 할 것이다. 물론 당신이 반복적으로 고민을 말했는지에 대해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그렇다면 친구가 이제는 그만 이야기를 하라는 신호일 것이다. 여덟 번째, 나와의 약속을 쉽게 여기고 가볍게 생각한다. 나와 한 약속을 어기는 것은 물론 약속을 했다는 사실조차 잊어버린다. 상습적으로 약속을 어기는 사람과의 관계는 하루빨리 정리하라. 당신은 존중받을 권리가 있는 사람임을 잊지 말라. 아홉 번째, 이제는 만나면 괴롭다는 생각이 든다. 약속을 정하면 취소가 되길 바라는 마음이 들고 만나도 재미도 없고 핑계를 대서라도 집에 가서 쉬고 싶다. 이러한 기분이 들면 그 사람과 더는 관계를 유지할 필요가 없다는 신호다. 열 번째, 나의 외적인 모습에 나를 만난다. 사람의 관계는 냉정하게 말하면 비즈니스 관계일지도 모른다. 다만 나의 겉모양만 보고 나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다. 내가 가진 돈을 좋아하거나 내 명예를 이용해서 승진하려 하거나 나의 외모만을 좋아해서 내 곁에 있는 하이에나 같은 존재들이 있다. 내가 가진 외적인 것이 사라지면 그 사람들은 나를 떠나게 될 것이다. 이런 느낌이 든다면 관계 정리에 대해 고민해 볼 타이밍이다. 열한 번째, 나에게 끊임없이 집착한다. 이런 유형의 사람들은 관계의 탈을 쓴 집착꾼들이다. 집착은 자신과 타인을 파괴시킨다. 멈출 수가 없다. 집착은 상대에 대한 사랑과 존중이 아닌 소유하려는 이기적인 욕망일 뿐이다. 배고픈 돼지가 음식을 탐하듯 말이다. 열두 번째, 사람을 깔보는 행동을 한다. 요즘 갑질하는 사람들이 많다. 물론 성질 없는 사람은 없을 것이다. 다만 사람을 함부로 대하면 안 된다. 당신은 이렇게 생각할지도 모른다. 저 사람이 내게 함부로 대하지 않으니까 인연을 맺어도 상관없지 않을까 하고 말이다. 하지만 아니다. 지금은 당신을 조심하고 있을지 모르지만 조금만 친해지거나 당신이 약해졌을 때 성난 사자처럼 당신을 헐뜯게 될 것이다. 약자를 대할 때의 모습이 본 모습이다. 열세 번째, 작은 노력으로 큰 돈을 벌 수 있다고 꼬드긴다. 지름길은 황홀한 유혹이다. 적은 돈으로 큰 돈을 벌고 싶을 것이다. 자신에게 투자하면 은행이자의 열 배, 백 배를 주겠다고 하곤 한다. 쉽게 얻고자 하는 것은 욕심이며 그 안에는 정당한 방법보다 편법이 숨겨져 있음을 의미한다. 그것이 아니더라도 불확실성이 많음이 깔려 있다. 이는 내가 투자한 돈을 이룰 수 있다는 가정하에서 시작된다. 당장 큰 돈을 벌고 싶은 욕심 때문에 당신이 그동안 피와 땀을 흘린 돈을 하루아침에 날릴 수 있다. 그러니 이런 유혹을 하는 사람과의 관계는 하루빨리 정리하는 것이 좋다. 열네 번째, 남의 험담, 비난, 타인을 욕함, 타인의 고통을 좋아한다. 이들이 나와 친하다고 해서 좋은 사람인 것은 아니다. 이들이 나에게는 잘한다고 해서 좋은 친구인 것은 아니다. 사람에 대한 기본적인 존중이 없는 사람은 타인의 고통을 즐거워하고 타인의 기쁨을 시기 질투한다. 이런 사람은 인간관계 정리 대상 일 호다. 이들이 아무리 돈이 많고 유명하고 나에게 도움이 된다고 할지라도 독사를 곁에 가까이 하지 말라. 언젠가 배고플 때 당신을 물게 될 것이다. 열다섯 번째, 주변의 평판이 좋지 않다. 사람을 오랫동안 사귀지 않고 누군가의 말만 듣고 평가하는 것은 매우 위험하다. 다만 한 사람도 아니고 두 사람도 아니고 여러 사람이 대체적으로 생각하는 것은 상당히 믿을 만하다. 사람들의 보는 눈은 대체적으로 맞기 때문이다. 내가 바둑을 둘 때와 뒤에서 훈수 두는 사람은 관점이 다르기 때문이다. 그래서 내 주변 사람의 평판이 좋지 못하다는 이야기가 계속 들린다면 관계 정리에 대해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 열여섯 번째, 수시로 돈을 빌려달라고 한다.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뭐니 뭐니 해도 돈이다. 이는 저항할 수 없는 명백한 사실이다. 생존을 위한 가장 중요한 수단이기 때문이다. 돈이 없는 것은 죄가 아니다. 힘들면 주변 사람에게 돈을 빌릴 수도 있다. 급할 때는 도움을 받아서 급한 불을 꺼야 한다. 다만 습관적으로 수시로 돈을 빌리는 사람을 경계하라. 남의 돈 귀한 줄 모르는 사람은 매우 위험한 인물이다. 이런 사람은 결국 돈을 갚지 않을 확률이 높다. 돈을 거래하면 그 사람의 실제 모습이 드러난다. 돈 앞에서는 인간의 욕망이 숨겨지지 않는다. 한두 번 돈 빌려줘서 당한 것은 돈 안 갚은 사람이 나쁜 거지만 세 번째 이상이라면 당신이 멍청한 것이다.
열일곱 번째, 불법을 행하는 사람과는 인연을 끊어라. 그 사람이 나에게 아무리 큰 도움을 줄지라도 제일 먼저 정리해야 할 대상이다. 설령 그 대상이 가족이라 할지라도 멈추도록 충고를 해야 한다. 내가 방관하거나 함께 동조하는 순간 어느 순간 나 역시 쇠고랑을 차고 감옥에 들어갈 것이다. 우리는 주변 사람에게 영향을 받기 마련이다. 내가 아무리 청정한 마음을 유지하더라도 주변 사람이 먹물을 쏟아버리면 금세 오염이 될 수밖에 없다. 아닌 것은 아닌 것이다. 당장의 달콤함이 내일의 독이 될 수 있기에 정도가 아니면 가지 않는 것이 좋다. 대인관계는 서로에게 유익함을 가져다 줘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빨리 정리하는 것이 좋다. 그것이 인간관계의 법칙이다. 열여덟 번째, 거짓말을 하는 사람은 매우 위험하다. 거짓말은 죄가 되지 않는다. 당장 나에게 큰 위협을 주지 않기 때문이다. 그런데 모든 문제는 거짓말로부터 시작된다. 거짓말은 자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상대방을 속이는 것이다. 이는 자기가 살기 위해서 상대를 죽일 수 있다는 매우 위험한 심리를 내포한다. 사소한 일에도 이 말을 했다, 저 말을 했다 하거나 뻔뻔하게 거짓말을 남발하거나 거짓을 진짜처럼 열변하면서 사람 속이는 것에 대해서 죄책감이 없는 사람은 당신에게 큰 위협상대이다. 거짓에 대해서는 타협하지 말라. 아니면 그런 사람들과는 더 이상 관계를 유지하지 말라. 그들의 교묘하고 달콤한 혀놀림에 빠져들지도 모른다. 부드럽게 거짓말로 나를 유혹하는 사람보다 말투는 싸가지 없더라도 솔직한 사람이 진국이다.